창경궁 이치와 전각의 배치 등을 종합적으로 여러 종류의 위성지도에 표시해 보았다. 창경궁은 경복궁, 창덕궁에 이어 세 번째로 지어진 조선시대 궁궐이지만 창경궁은 창덕궁의 부족한 생활공간을 보충하여 왕과 왕비뿐 아니라 후궁, 공주, 궁인 등의 처소로 사용했던 곳이다. 임진왜란 때에 소실된 것을 재건한 궁궐이기도 하다. 창경궁의 정문인 홍화문 앞이다. 십자각과 일직선상에 멀리 북한산이 보인다. 홍화문은 명정전, 명정문과 함께 1616년에 재건된 건물이다. 창경궁의 가장 오래된 건물 중 하나이기도 하다. 문 좌우에 십자각을 세웠다. 국왕은 홍화문 앞에서 일반 백성들을 친히 만나기도 하고 왕실 동산인 함춘원에 활터를 세워 무과시험을 치르기도 했다. 홍화문은 보물로 지정되어 있다. 홍화문 천장 단청도 살펴본다. 홍화문 안이다. 보물인 옥천교와 궁궐 중문인 명정문이 보인다. 옥천교와 명정문 마당 주변을 둘러본다. 옥천교는 명당수인 금천이 흐르는 그 위에 세운 다리다. 옥천교는 보물로 지정되어 있다. 남쪽에서 보는 옥천교다. 멀리 북한산도 보인다. 옥천교 남쪽에서 둘러보는 안쪽 마당과 외행각이다. 궁궐 남쪽에 있는 골 내각사터부터 보기로 한다. 골 내각사터 주변을 둘러본다. 이곳에는 원래 군사 업무를 총괄하는 도총부가 있었다. 그리고 왕실의 수레와 말을 관리하던 곳으로 마구간과 사료창고 등 여러 건물들이 있었다. 일제가 이곳을 동물원으로 만들고 벚꽃도 심었던 것을 철거한 후 조성한 것이 지금의 모습이다.
명정전 너머로 청와대 뒷산인 백악산이 보인다. 북쪽에서 보는 옥천교다. 옥천교 북쪽에서 둘러보는 안쪽 마당이다. 궁궐 북쪽에 있는 내전터를 보기로 한다. 궁궐 북쪽을 둘러본다. 숲 일대에는 궁궐 여성들의 처소로 가득했던 생활구역이라고 한다. 어린 왕자들과 관련된 건물들도 있었다. 그러나 일제가 유원지로 만들면서 일대의 내전 건물들은 모두 사라졌다. 유원지를 철거한 후 조성한 것이 지금의 모습이다. 문정문 앞마당으로 다시 들어가 본다. 옥천교를 지나 삼도를 따라 명정문으로 가본다. 1616년에 재건된 명정문은 보물로 지정되었다. 명정문을 살펴본다. 명정문 앞에서 보는 홍화문이다. 문 양쪽에는 십자각이 있다. 주변을 둘러본다. 홍화문 너머는 서울대 병원이다. 그 부근 일대에 왕실의 동산인 옛 함춘원이 있었다. 지금은 함춘문과 석담만 남아있다. 명정문을 들어서면 바로 명정전이다. 조정에는 박석이 깔려있고 주광에는 삼도가 있다. 명정문 앞에서 보는 조정 주변이다.
창경궁의 중심 전각인 명정전은 현존하는 궁궐 정전 중 가장 오래된 건물이다. 명정전에서 즉위식을 거행한 왕은 인종이 유일하다. 조선 후기에 명정전을 가장 알뜰살뜰 사용한 임금은 영조이다. 명정문 남쪽 행각에서 보는 조정과 명정전이다. 이곳에서는 북한산이 더 잘 보인다. 명정문 북쪽 행각에서 보는 조정과 명정전이다. 어도를 따라 명정전으로 가본다. 명정전은 임진왜란 때 소실된 것을 1616년에 재건축한 건물이다. 명정전은 궁궐 전경 중 유일하게 국보로 지정되었다. 올 때에 오를 수 있는 답도다. 명정전 내부다. 닷집 아래 의자와 1월 오병병이 있다. 내부를 둘러본다. 천장에는 두 마리의 봉황과 구름을 새긴 조각을 매달아 놓은 것 같다. 명정전 앞에서 보는 삼도와 명정문이다. 명정전의 좌향을 알아보았다. 정동향이다. 올 때 이 명정전 앞에서 보는 조정과 주변 풍경이다.
올대위에 설치된 방화수를 담아놓는 드무다. 화재 예방을 위한 상징적 의미가 크다. 명정전 북쪽 행각이다. 명정전 남쪽으로 돌아가 본다. 문정전 뒤와 연결된 모습이다. 명정전 뒤편에는 숭문당과 빈양문이 있다. 숭문당은 임금이 신하들과 경연을 열어 정사와 학문을 토론하던 편전이다. 명정전과 빈양문이 복도각으로 연결되어 있다. 숭문당 현판은 영조의 친필이다. 이 건물은 1830년에 다시 세운 것이라고 한다. 문정전의 이치도와 설명문이다. 명정전의 남쪽에 있는 문정전은 임금이 신하들과 회의를 열고 의견을 나누던 편전이다. 편전이면서도 왕실의 신주를 모시는 혼전으로도 자주 쓰였다. 문정전을 중심으로 하는 주변 풍경이다. 문정전 앞마당에서 아버지 영조의 손에 죽임을 당한 사도세자의 비극도 문정전이 혼전으로 쓰이던 것과 관련이 있다. 문정전 1호는 1986년에 다시 지은 것이다. 문정전 내부의 모습이다. 어전 회의에 관한 것도 자세히 적어 놓았다. 문정전 밖에서 궁궐 남쪽에 있는 골 내각사터도 다시 둘러본다. 명정전 뒤다. 빈양문을 중심으로 주변을 둘러본다. 빈양문까지의 복도각이다. 빈양문에서 보는 명정전 뒤 주변이냐.
빈양문을 지나 함인정이 있는 곳으로 가본다. 빈양문과 숭문당 뒤를 둘러본다. 빈양문 앞에서 보는 함인정 주변이다. 담장 너머는 창덕궁 낙선재 권역이다. 함인정은 문무과에 급제한 신하들을 접견하는 등 다양한 장소로 사용하였다. 함인정은 1833년에 다시 세운 건물이다. 함인정 주변을 더 자세히 살펴본다. 함인정 현판은 영조의 친필이다. 내부도 둘러본다. 사계절을 노래한 시다. 5층 석탑이 있는 곳으로 가본다. 이 탑은 원래 창경궁에 없었다. 일제강점기 창경궁에 이 왕가 박물관을 만들면서 옮겨왔다고 한다. 5층 석탑 앞에서 보는 주변이다. 함인정에서부터 경춘전, 환경전, 그리고 집복헌, 영춘헌까지 볼 수 있는 경관이다. 이 권역은 대비들과 왕비, 후궁 등 왕실 가족들이 거주하는 전각들이 많이 밀집해 있었다고 한다. 경춘전과 환경전이다. 경춘전은 대비의 침전이고 환경전은 왕과 왕비의 침전이다. 환경전이다. 이곳에서 중종과 소현세자가 돌아가셨다. 환경전 앞에서 앞마당 주변을 둘러본다.
경춘전이다. 경춘전은 왕비의 산실정위로도 쓰였다. 정조와 헌종이 이곳에서 태어났다고 한다. 경춘전의 현판은 순조가 쓴 것이다. 경춘전 앞에서 주변을 살펴본다. 통명전과 양화당의 앞마당 주변을 둘러본다. 침전인 통명전은 1834년 다시 세운 건물로 보물로 지정되어 있다. 그리고 대비의 침전인 양화당은 1833년에 중건한 것이다. 용마루가 없는 통명전이다. 통명전 앞에서 마당 주변을 둘러본다. 통명전은 장희빈의 죽음과 관련이 있는 곳이기도 하다. 통명전 내부 천장과 대청마루다. 순조의 친필로 쓴 통명전 현판이다. 통명전 뒤에 있는 열천이다. 열천은 굉장히 시리도록 차가운 샘이라는 뜻이란다. 통명전 뒤와 지당으로 흐르는 샘이다. 지당 주변을 살펴본다. 양화당이다. 병자호란 때에 남한산성으로 피난했던 인조가 황궁하면서 잠시 거처한 곳이라고 한다. 양화당 앞에서 마당 주변을 둘러본다.
명정전 북쪽 빈터에서 주변을 둘러본다. 이 일대는 후궁들의 처소가 밀집된 지역이었다. 영춘헌과 집복헌도 후궁의 처소였다. 정조가 독서를 즐겼던 영춘헌이다. 이곳에서 승하하셨다. 영춘헌 앞에서 마당 주변을 둘러본다. 영춘헌 동쪽에는 궁녀들의 거처로 추정되는 작은 건물들이 많았다고 한다. 집복헌 내부로 들어가 본다. 집복헌은 사도세자와 순조가 탄생한 곳이라고 한다. 집복헌 서쪽의 안반이다. 자경전터가 있는 곳으로 올라가는 길이다. 계단을 따라 올라가 본다. 계단 위에 올라 둘러보는 풍경이다.
대비의 침전인 자경정터에 대한 설명이다. 터를 둘러본다. 정조가 어머니 애경궁 홍씨를 위해 지었다고 한다. 높은 지대라 전망이 좋은 곳이라고 한다. 풍기대와 해식애인 앙부일구가 있는 곳으로 가본다. 바람의 방향과 풍속을 가늠할 수 있는 보물인 풍기대다. 앙부일구도 설치되어 있다. 풍기대 주변을 둘러본다. 성종 태실과 태실비가 있는 곳으로 가본다. 태실과 태실비에 대한 설명문이다. 왕자의 태반을 묻은 태실은 전국 명당자리에 있었다. 그러나 일제가 1928년 서삼릉으로 모으는 과정에서 가장 형태가 온전한 성종 태실만 이곳으로 옮겨 연구용으로 삼았다고 한다. 이것은 경기도 광주에 있는 것을 옮겨온 것이라고 한다. 춘당지 가기 전의 이 숲 일대는 궁궐의 여성들의 초소로 가득했던 생활구역이었다고 한다. 춘당지 지역 안내도다. 대춘당지는 원래 내농포에 속하는 11필지의 논이었다. 1909년에 창경궁을 놀이공원 창경원으로 개조하면서 일제가 연못으로 만든 것이다. 섬은 1984년에 복구하면서 만든 것이다. 팔각 7층 석탑이다. 이 석탑은 일제강점기인 1911년 창경궁에 이 왕가 박물관을 건립할 때에 상인으로부터 구입하여 세운 것이라고 한다. 소춘당지다. 이곳이 원래의 춘당지라고 한다. 주변의 풍경이다. 대온실이다. 대온실은 1909년에 완공하여 식물원으로 공개한 건물이다. 온실 주변을 둘러본다.
온실 안으로 들어가 본다. 관덕정에 대한 설명문이다. 관덕정은 1642년에 활쏘던 정자로 지어진 것이다. 앞의 넓은 빈터는 군사훈련과 무과 시험장으로도 쓰였다고 한다. 관덕정에서 보는 주변 풍경이다. 집춘문은 성균관으로 통하는 문이라고 한다. 자생식물 학습장이다.
세그루 백송이다. 백송은 성장이 매우 느리고 번식이 어려운 희귀종이다. 원산지는 중국 베이징 부근이다. 조선 왕조 때 사신으로 간 관리들이 귀국하면서 솔방울을 가져와 심은 것이 자란 것이라고 한다.